숙소는 야경이 되게 아름다워요. 지금 한 밤 아홉 시 정도인데 이렇게 야경이 예쁩니다. 와, 엄청 소나기가 쏟아지네요. <gasps> 와, 이렇게 소나기 쏟아지는 거 처음 봐요, 유럽에서. 세상에. 우와. 와, 어제 저녁에 천둥번개 치고 진짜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비가 밤새 내렸어요. 제가 머물렀던 숙소인데 다 좋은데 중심지랑 너무 멀어가지고 숙소를 오늘 옮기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짐 가지고 또 걸어서 십팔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근데 마케도니아가 이렇게 되게 거리들이 널찍널찍하고 좋네. 우와, 저긴가 보다. 엄청 거대한 십자가가 있다고 했거든요. 세, 세계에서 제일 큰 십자가? 저기도 한번 가야 되는데. 오늘 새로 옮긴 집은, 어, 이전 집보다는 되게 단촐해요. 근데 가격은 동일해요. 왜냐면 여기가 위치가 더 좋아가지고, 대신에 있을 건 혼자 지내기에 굉장히 넉넉해요. 그 방인데 방도 굉장히 크고 분리가 되어 있고 옷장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청소기, 청소기가 있어서 너무 좋고, 침실에 창문도 있고, 그리고 밖을 나와주면 주방도 있을 거 딱딱딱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혼자라 이런 냉장고로 충분하더라고요. 뭐가 있을까? 아, 식기류도 여기는 우와, 음, 뭐 이런 것도 잡동사니가 굉장히 많은데, 어, 와, 양념류가 되게 많네요. 아, 파스타. 파스타면이 상당히 많네요. 그 다음에 여기 오븐이 있고, 얘는 뭐지? 아, 수납장. 숨겨진 공간이 되게 알뜰살뜰 되게 많네요. 어, 쓰레기 봉투. 그 다음에, 아, 쓰레기가 이렇게 있구나. 좋다. 그 다음에 세탁세제랑 다 이렇게 있네요. 뭐지 이거? 우와, 식용유랑 식초까지 있는데 처음 봤다. 뭐 방금 집주인분이 물 두 병이랑 마세도니안 과자라고 이거를 주시고 가셨어요. 되게 <laughs> 정말 굉장히 친절한 분인 것 같습니다. 와, 되게 관리를 좀 잘 하는 사람 같아요. 와, 쓰레기 봉투도 종류별로 있고. 이전 에어비앤비는 집은 좋았는데 뭔가 이런 세심한 게 부족했다면 여기는 집은 작지만 되게 꼼꼼하게 이런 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와, 이런 티포트도 있고, 이 티에 진심인가 봐요. 티 리프가 이렇게 막 가득가득 있고. 와, 그리고 여기 소파, 그 다음에 테이블, 티비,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식 아주 미니미니한, 그리고 화장실도 이렇게 드라이어 있고 세탁기 있고 넉넉하게 있고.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제가 여기 처음 와가지고 그 한 달짜리 에이원 심카드를 샀어요. 신기하게 북마케도니아에선 이심을 이렇게 물리심처럼 카드 형태로 팔더라고요. 겉면에 가격표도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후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대형 쇼핑몰 직영점에서도 이렇게 카드 형식으로 된 이심이 모두 팔리면 오후엔 못 살 수도 있다고 해요. 신기하죠? 대체 형태 없는 이심을 왜 이렇게 파는지 모를 일이지만. 그래서 결론만 얘기하자면 외국인이 많은 이곳 시외버스터미널 인근에선 잔잔하게 택시비나 이심 사기를 외국인에게 좀 치는 편입니다. 따라서 저처럼 눈탱이 당하기 싫은 분들은 이스트게이트 몰 같은 대형 쇼핑몰 내에 있는 본사 직영 통신사에서 개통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첫날 시외버스터미널 인근에 우연히 이곳 에이원 대리점을 발견해서 한 달짜리 이심을 개통했었는데요. 일주일도 채 안 돼서 요금제가 내일 만료되니 사용을 원하면 재갱신을 해야 된다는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했던 이 대리점 와서 왜 일주일 만에 만료되냐 했더니 대리점주가 나몰라라 오리발을 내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정말 외국인한테 심카드 사기 많이 쳐서 저는 항상 미리 통신사 홈페이지에서 요금제 캡처해둔 후에 두 번, 세 번 확인해서 하거든요. 그런데도 이 얼굴 두꺼운 대리점주가 계속 오리발을 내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대리점주한테 칠천 원 돈 때문에 나 같은 외국인한테 아름다운 도시 스코페에 대한 명성을 더럽히지 말아라 라고 말해주고 그냥 나왔습니다. 물론 이 사람한테는 전혀 타격도 안 가겠지만요. 이후에 인근 쇼핑몰 직영점 가서 확인해보니 제 이심은 이 주짜리라서 일주일 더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후에 한 달짜리 요금제 오천 원짜리 다시 구입하러 오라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한 달 이심 사용 원하는 경우 에이원 통신사의 경우 번호 가격까지 다 해서 사백 데나르 구천오백 원 정도의 기본 삼 기가 플러스 첫 이심 구매 추가 몇 기가 더 주는 것 같았습니다. 겨우 몇천 원 때문에 기분 상하고 더운 날 이곳저곳 다니느라 짜증나기도 했는데 뭐 이런 것도 여행의 일부분이고 경험이니까요. 와, 어쩌다 이 분노의 걸음으로 이스트게이트 몰까지 왔는데 제가 걸어오면서 약간 화가 풀리긴 했어요. 얼마나 장사가 안 되면 외국인한테 어? 와, 여기도 뭐 엘씨 와이키키부터 시작해서 다 했네요. 아, 숨찬다. 그리고 제가 만약에 스코페에 계속 있었으니까 다행이지, 오지나 이런 데 에이원 오피스가 없는 곳에 있었으면 그 다음날부터 데이터를 못 쓰는 거잖아요. 아휴, 정말. 이스트게이트 몰 에이원에 왔어요. 여기서 한번 물어보려고요. 와, 여기 북마케도니아 진짜 완전 역대급인 것 같아요. 주전자를 쓰려고 보니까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는 새 거였어요. 그래서 한번 씻고 사용하려고 설거지 싹 하고 맑은 물로 헹궈줬는데 말리니까 저렇게 하얀 석회질 물때가 끼는 거예요. 저거 비누 얼룩 아닙니다. 그냥 물로만 헹궈도 마르면 저렇게 하얀 물때가 생겨요. 와, 여행하면서 영국보다 심하게 물때 끼는 곳은 또 여기가 처음이었습니다. 이거 바닥에 보면 허옇게 석회질 띠가 반틈 정도 생긴 거 볼 수가 있어요. 딱 한 번 끓인 거거든요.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물 상태가. 여기 북마케도니아 무슨 일이지? 그래서 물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물 알러지가 되게 심하거든요. 이게 다행히 생수는 싼데 이게 너무 무거우니까. 와, 오늘도 되게 날씨가 좋네요. 여기가 새로 옮긴 숙소 인근인데 완전 전형적인 그런 주거지인 것 같아요. 어, 오늘 하늘 진짜 파랗다. 스코페가 이렇게 신축 건물들이 되게 되게 많아요. 다시 버스 정류장에 왔어요. 여기 발칸 쪽 나라들은 겟바이버스라는 앱을 통해서 버스 티켓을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숙소에서 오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직접 와서 티켓팅을 하려고 오늘도 이 <laughs> 버스 정류장 왔습니다. 이런 티켓 창구 아무데나 줄 없는데 가셔가지고 저는 번역기, 구글 번역기로 샀거든요. 진짜 일 분도 안 걸렸어. 지금 비용이 저기 버스 station에서 사는 게 더 저렴해요. 제가 어제 엔비커플 영상을 봤는데 이 플라즈마가 되게 맛있대요. 뭔 맛인지 궁금해서 지금 사보고 싶은데, 되게 신기한 거는 이렇게 레이디핑거처럼 과자처럼 생긴 애도 있고 이렇게 가루처럼 생긴 애가 있어요. 와, 파이들이 너무 맛있겠는데? 이렇게 마트에서 플라즈마 과자랑 시금치 들어간 무슨 파이 같은 거? 제가 요즘 야채가 부족했는지 이게 되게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코페를 관통해서 쭉 흐르는 강이 바르다르 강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딱 한눈에 봐도 오래된 건물이라는 느낌보다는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건물 느낌이 많이 나요. 이쪽은 전부 카페나 레스토랑 이렇게 되어 있고, 한쪽은 바르다르 강을 통해서 쭉. 근데 되게 어디서 많이 본 건물인데? 되게 빌딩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어. 근데 오월 중순에 이렇게 날이 더우면 유월 달에는 햇빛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와. 근데 건너는 길이 확실히 이쁘긴 해요. 이쁘다. 와, 이 거대한 동상들. 스코페의 별명이 동상의 도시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정부가 관광산업을 진흥시키려고 조 단위의 돈을 써가면서 각국의 유명한 랜드마크와 동상을 시내 곳곳에 세웠다고 합니다. 문제는 쓴 돈 대부분 정치인들 뒷주머니로 들어가고 이렇게 보여주기식 삼보 일동상을 세우기 급급했다고 해요. 그래서 북마케도니아 사람들은 동상을 싫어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아, 중심으로 광장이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네요. 진짜 이 구름이 미쳤다. 가족들이 사진도 찍고 아직도 말을 타고 계세요. 저분은 여기도 동상, 구두 닦는 소년도 있어요. 아, 저기인 것 같아요. 저기에서 프리워킹 투어 구루를 통해서 저 신청을 했는데 저분 같습니다. 파란색 그 가이드 투어 목걸이를 걸고 있다고 했거든요.
According to which we had to change the name of a country to North Macedonia, and we had to change the name of asking no no.
It's the land of blood for all peoples and no lives and mutilation.
이거는 가짜래요, 가짜. 그래서 좀 나중에 진짜인 거를 보여주겠다고 하시네요.
And after all, I'm fifty-two. I'm, yeah, I'm too old to Yeni Chade, which in Turkish means the new street, Nueva Calle, Novaya Ulica.
진짜.
So after the Balkan Wars of nineteen twelve and thirteen,
여기가 이천십사 년에 관광 부흥 정책 했을 때 가장 먼저 새롭게 지어진 street이에요.
the Serbs came in town.
어떡해, 어떡해.
건물의 시계는 천구백육십삼 년 도시의 팔십 퍼센트를 폐허로 만들었고 천백 명의 사망자를 냈던 강진이 발생했을 때의 시간에 멈춰 있다고 합니다.
Clock says off, the time is frozen. twenty-sixth of July, nineteen sixty-three, one thousand one hundred people died out of a... So imagine twenty plus million people paying two percent for fifteen years. That's a lot of money.
아, 여기가 국립의회래요.
And uh, that's the... All right. Have you noticed these uh, double-decker buses?
Yes.
Yeah. They look like the one in, in Paris.
In Paris.
But that's not L'Etoile, it's not Arc de Triomphe, it's not Champs-Élysées or Avenue de Kléber, Foch or Charles de Gaulle.
<laughs>
Another fake. You see that quadriga over there, the four horses?
음. 아, yes.
That looks like the one in Berlin. Richtig, zehn Punkten, Bravo, Michael.
아.
Okay, you can, yeah.
<laughs> 물 먹는다.
All right.
너무 귀엽다.
Okay, he, he has that.
<laughs> 어, 어머, 어머.
I, I wanted to. You want some water?
우리 댕댕이들은 계속 따라오고 있어. 댕댕이, 누렁이, 누렁이.
All right. This from the Gods of Olympus that gave it
불을 들고 있는 프로메테우스 동상인데 나체가 불경스럽다는 누군가의 항의에 기저귀를 입혔다고 세계 최초의 기저귀 입고 있는 프로메테우스 동상이라고 합니다.
first Prometheus statue in the world with diapers, with underwear. Yes.
우리 황구랑 후구가 계속 따라오고 있어.
So now let me tell you, not eternal anymore.
황구구
You know, petroleo muy caro. Okay.
세 마리로 늘어났어요, 지금.
So, yeah, uh, the ancient name is Axius. It was mentioned in the Iliad and Odyssey by Homer.
엑시우스.
You know Homer? Not expect Johnny Depp on a deck on that shit. Then they put these eight bridges. This is the state crime prosecutor's office, but in reality, it's a state crime protection office.
아. <laughs> 어, 대박이다.
The tourist attraction, the Leaning Tower of Skopje. But the one in
아, 촬영, 아, <laughs> 촬영이구나. 와, 결혼식 촬영.
they try to scrub them off. They say justice for the victims, because people are really fed up with the level of criminality of the society. Because, uh, you know, twenty years ago, we were two point one million nation.
진짜 화날 만하겠다, 마케도니아 시민들.
Now we're our population. You know, I think it's uh, you connect it. Yeah, with the trolley from here. And also these, uh, these, uh, these pillars, they look nice, but they're special type of concrete.
여기도 가짜 <laughs> 대리석이라고. <laughs>
Yes, as well as these statues are built with a phony material. Yeah.
특별한 종류의 콘크리트래요. 아, 다, 다 가짜라고.
So, and if you take a look at the ceiling dividing the cities of Christians, Jewish, and Muslim part of the town.
육 세기 비잔틴 제국 시절에 지어진 stone bridge라고 합니다.
So in the corner, you can see that yellowish down.
Here we have another set of four beachy statues. I believe you have, but the water is original. We have a beautiful tap water. With the highest density of monuments, so nobody knows exactly how many statues are there. And mm, the police.
너무 시원하게 보인다. 이제 더 오리지널을 보여주겠대요. 더 이상 fake는 없대요.
Oh, Pasha Hammam, the Turkish bath, the Banya Turko.
하맘.
But now it's turned into an art gallery.
음, art gallery래요. Art gallery.
All right, do you know the,
지금은. 음.
so the Ottoman Empire was divided in two parts. The Asian part was called
아, Old Bazaar를 가는 중인가 봐요. 와.
the European.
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 어.
Yeah, slowly, yeah.
저기 이렇게 있어. 와. 우와.
Yeah, wearing wigs and it's crazy, yeah. Yeah, I hope it's gonna end soon.
별의별이 다 있네요.
Male section of the hammam under same roof, but with separate entrances. But now this building has been turned into an art gallery.
와. 우와. 하맘 하는 곳이래요.
That's because we even it on this street.
Golden Alley래요. Golden Alley.
And back in the past, there was a lot of production of apparel, shoes, metal products, all kinds of stuff. Skopje, the Balkans in general.
있어요.
In our language.
어머야.
And this is the South Mountain Vodno. Voda in Slavic languages means water.
어, 햇빛이 저렇게 비치고 있어.
Because that mountain is like a sponge, it collects water.
너무 예쁘다. 와.
And hundred yeah, from there, it's very well maintained. So from there, you can enjoy one of the best panoramic views in the country. Beautiful view from there, especially in the winter.
케이블카 오스트리아인이 만들었기 때문에 안심하래요. 마케도니아인이 안 만들었대요.
From that uh, small structures on the mid mountain. Yeah, from there. You can uh, get there by car,
요지곳에도 오스트리아인이 하니까 안심하래요. 안심하래요.
walking, or, or, or cab. Yeah.
우와, 장난 아니다.
You want to take some photos here?
와, 와, 와.
Because this uh, River Vardar is a Tectonic plates.
천지창조처럼
Inscription on this uh, entrance, it's in Arabic. And that's
시내 투어를 해보니 오래되고 진짜인 건물들은 유지보수가 안 되고 있고 돈 들여서 가짜 동상이나 건물들만 잔뜩 지어낸 것 같아 너무 안타까웠어요. 북마케도니아에 찐 애정을 가지고 있는 가이드분은 너무 안타까워하시더라고요.
여기 지어진 지 오래된 이 빌딩에는 이렇게 낙서를 해놓고 fake 빌딩 짓는데 돈을 많이 쓴다고. 어, 이거 이것도 진짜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 진짜 이런 데는 낙서를 많이 해놓고. 이거 뭐지? 지금 문 안으로 들어갔어요.
We're gonna have a small break here. Yes. Yeah. Yeah.
저 아래로 내려가면 공산주의 기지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이 여기 교회도 지하에, 지하로 내려가면 뭔가 나온대요. 여기도 삼백육십 일은 박물관으로 <laughs> 사용하고 Easter 때만 교회가 된다고 하거든요. 음, 길이 너무 이쁘다.
현재 북마케도니아 국기, 욱일기와 묘하게 닮아서 한국인을 이상하게 불편하게 만드는 국기는 원래는 이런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고대 마케도니아 열여섯 부족을 상징하는 모양 때문에 그리스에서 문제 제기를 했고 이후 국기 문양을 바꿔서 이렇게 되었다고 하네요.
So the previous government, they were planning to put like a Ferris wheel, like a London Eye on that bridge. But luckily they were ousted, so we saved thirty, forty million.
이곳은 테레사 수녀님이 고향인 북마케도니아에 오셨던 곳인데 대지진으로 나무 뿌리만 남았다고 해요.
이 앞에 마더 테레사가 왔던 건데 지진으로 이렇게
북마케도니아 오기 전까지는 테레사 수녀님이 북마케도니아 사람인 줄 몰랐는데 처음 알았습니다.
Died only five days later and nobody noticed. Yeah. She was beatified. Now she's canonized by the Vatican, and her official name is Santa Teresa de Calcutta because she worked, lived.
이제 저녁이 되니까 이렇게 뭔가 흥겨운 분위기가 돼버렸어요. 스코페에서 이 Old Stone Bridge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brewery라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비쌀 것 같지만 어디로 들어간겨? 분위기가 완전 local local. 와. 와, 이 draft beer가 백육십 데나르면 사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진짜 너무 달아요. 이렇게 달달하지? 육천 원짜리 chicken wing이 나왔습니다. 이백오십 데나르예요. 와, chicken wing 너무 맛있어요. 육즙이 막 잘잘 흘러요. 와, 저쪽에서 석양이 지고 있는데 석양 질 때 이 거리를 건너는 게 상당히 멋있네요.
와, 선셋이네요. 지금 여덟 시쯤 됐습니다. 강가를 따라서 집까지 가보려고요. 너무 예쁘다. 정말 밤에는 불이 켜져요, 저렇게. 와, 흰둥이. 와, 와, 흰둥아, 너 어디서 온 거야? 어? 더워서 일로 왔어? 흰둥아, 너 엄마 아빠는 어디 갔어? 응? 흰둥아, 엄마 아빠 어디 갔어? 응? 아이고, 이렇게 흰둥이. <laughs> 털이 왜 이렇게 부드럽지? 알겠어. 흰둥아, 엄마 아빠 어디 갔어? 응, 알았어, 알았어. 만져줄게. 아니, 손을 떼면은 만져달라고 막. <laughs> 흰둥아, 엄마 아빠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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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어디? 아, 여기 케이블카. 이게 세계에서 제일 큰 십자가라고 했던 것 같은데 밀레니엄 크로스라고 합니다. 와, 대박. 저기, 와, 저 아저씨 낚시하시는 거 봐. 와, 여기는 꼭 오세요. 육십 번 버스 타고 삼, 사십 분이면 도착하니까 올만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자연자연하다.
다음 영상은 스코페에서 숨겨진 진주 같은 곳에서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